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우리 대한예수 장로회 서울 남노회의 신일교회에 안수를 받아서 장로가 되고 또 안수집사가 되고 그리고 권사로 취임을 하지만 여러분의 소속은 사실 우리 교회에 속해 있는 것도 되지만 사실은 누구에게 속해 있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그리스도의 일꾼, 이 일꾼이라는 것이 사실은 집사라는 말과 같기도 하고 이 일꾼이라는 것이 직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원래 이 일꾼이라는 것은 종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종. 근데 이 종이 어떤 종이냐면 그 어원을 살펴보면 노를 젓는 종이에요. 노를 젓는 종. 배에 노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혹시 노를 저어 보셨습니까? 노를 젓는 게 이게 쉬워요, 어렵습니까? 굉장히 어려운 일이더라고요. 왜 이렇게 내 마음대로 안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한 20분만 저으면은 어깨가 아프고 결리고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여러분, 과거에 노예선에 노를 젓는 것이 바로 일꾼이에요. 여러분이 이제 혹시 기분이 나쁜지 모르겠어요. 프로라고 얘기하더니 우리는 뭐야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왜 노를 젓는 일꾼으로 비유를 했을까? 이것이 힘들어서 그런가? 정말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서 그런가? 저는 다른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혹시 조정 경기를 보셨습니까? 조정 경기를 보면 이제 긴 배를 이제 노를 저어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노를 젓는 사람과 보통 타수라고 얘기, 타수 여러분 아십니까? 앉아 있는 사람, 배 끝에서 앉아 있는 사람의 방향이 같아요, 달라요? 다릅니다. 뭐 여러분들은 조정을 모르시니까. 네. 노를 젓는 사람은 목적지가 보여요, 안 보여요? 네. 안 보입니다, 여러분. 네. 노를 젓는 사람은 거꾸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저쪽으로 간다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타수는 어디에 앉아 있는 거예요? 제 방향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저 목적지는 누구만 볼 수 있는 거예요? 저만 보는 거예요. 기분 나쁘세요?
왜 그럴까? 여러분, 왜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하는데 노를 젓는 그 노예의 비유를 했을까? 저는 여기에 인사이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직분자가 일을 하고 그리스도의 소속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 그 일꾼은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됩니까? 타수의 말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타수가 오른쪽 하면 오른쪽으로 가야 되고 왼쪽 하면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더 빨리 그러면 더 빨리 저어야 됩니다. 조정 경기를 여러분 안 보셔서 그래요. 조정 경기를 보면 그 타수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노를 젓는 사람도 중요하지만 그 타수가 아주 방향을 결정하고 속도를 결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배 밑에서 노를 젓는 종이 뭘 알겠습니까? 못 보는 거예요. 그저 타수가 말하는 대로 순종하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권희 목사는 여러분의 말을 듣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누구의 말을 듣는 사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듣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목사의 말을 듣는 것 같지만 이 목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교회를 위해서 세우신 청지기에 불과한 거예요. 여러분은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들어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잘 됐다. 이제 나는 목사님 말 안 들어도 되겠다. 이렇게 먹으시는 분들은 할 수 없습니다. 예. 사도 바울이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것을 통해서 주님, 나는 주님의 말을 듣는 사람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저는 순종하고 따르겠습니다 라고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특별히 바울은 사역자를 가리켜서 그리스도의 일꾼을 가리켜서 맡은 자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2절을 보십시오. 2절에 보니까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 맡은 자, 1절 하반절에도 맡은 자, 그리스도의 일꾼은 맡은 자예요. 청지기예요. 내 것이 아닙니다. 내 소유가 아닙니다. 이 교회가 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가정을 맡겨주신 거죠. 청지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재물을 맡겨주신 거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자녀를 맡겨주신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맡겨주신 거죠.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맡은 자들입니다. 맡은 자들. 그 말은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걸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역자가 아무리 사람들을 섬겨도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지 않는다면 그것은 사람의 종에 불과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우리가 사람을 섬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고 늘 예수 그리스도께 민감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는 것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맡은 자의 구할 것은 충성이라. 여러분, 충성이 무엇입니까? 충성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에 있는, 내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충성이에요. 잘 보십시오, 여러분. 내 마음에 돈이 있는 사람들은 돈에 충성하더라고요. 내 마음에 건강이 있는 사람은 건강에 충성을 합니다. 내 마음에 자식이 있는 사람은 자식에 충성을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의 마음 중심에 있는 것에 충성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내 마음의 중심이라는 것이 드러나는 거예요. 다 드러납니다. 왜 하나님이 그걸 모르겠어요? 인간도 아는데. 제가 여러분보다 조금 위에 서 있다라는 이 한 가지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을 다 읽어요. 못 읽을 것 같죠? 다 읽습니다. 또 다라 그러면 약간 좀 이게 뻥이 될지도 모르겠는데 금방 압니다. 아주 제가 진짜 얘기를 하면 여러분 놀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정도 1m 위에 있는 분이 아니고 어디에 계시는 거예요? 저 하늘에 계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이 왜 여러분의 중심을 모르겠어요? 왜 여러분의 마음을 모르겠어요? 여러분, 제가 비록 여기 있지만 저는 얼마든지 속일 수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이 얼마든지 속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충성은 결과가 먼저가 아닙니다. 행동이 먼저가 아닙니다. 열심이 우선이 아닙니다. 충성은 마음 중심이 우선인 거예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시나요? 신일교회를 사랑하시나요? 그게 여러분의 마음이에요. 여러분의 중심에 그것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지 가장 중요한 일을 먼저 하게 돼 있는 거죠. 충성이라는 것은 내가 가장 중요시 여기는 그분을 우선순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일을 먼저 하는 거예요. 만사를 제쳐놓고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충성은 결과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충성이 꼭 결과로 드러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그 충성이 좋은 결과로 드러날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드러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그 충성이 좋은 열매를 맺어서 관운도 얻고 명예도 얻고 물질도 얻을 수 있지만 어떤 사람은 그런 것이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사역자의 평가, 그리스도의 일꾼의 평가는 몇 가지로 나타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3절부터 5절을 보면 여러분 좀 복잡한 내용이에요. 복잡한 내용인데 이 내용을 잘 보면 사역자의 평가가 어떤 평가가 있느냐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첫 번째 평가는 인간의 평가입니다. 그래서 3절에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너희들이 나를 판단하는데 그거 작은 거다라는 거예요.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을 판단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대사도 바울을 판단했으니 여러분들이 이권희 목사를 판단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건 당연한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인간의 평가라는 것은 가장 정확하지 않은 판단입니다.
사람의 판단이 정확하지 못한 이유는 사람에게 편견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다 자기 소견대로 평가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사람의 평가를 전혀 도외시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그 판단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너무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을 죄인으로 몰아서 십자가에 못 박고 대신 살인마 바라바를 살려주는 것이 인간의 판단이었습니다. 그것이 유대인들의 심판관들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도 판단해서 죽이는데, 그럼 사람이 사람을 잘못 판단하고 사람이 오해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하면서 누가 나를 잘못 판단하고 나를 오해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여러분 따라합시다. 그저 그럴 뿐이다. 그저 그럴 뿐이에요. 신경 쓰지 마세요. 인간의 판단이 있습니다. 그 다음이 양심의 판단입니다. 양심의 판단이에요. 여러분, 여기 보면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내가 자책할, 이것이 양심이잖아요. 양심. 여러분, 양심의 판단도 사실은 인간의 판단보다는 정확하나 이것이 완전히 정확한 건 아닙니다. 여러분, 어제 우리 오늘 말씀이죠. 오늘 큐티 말씀에 보면 디모데전서 1장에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은 믿음과 선한 양심을 가지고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된다고 그랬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서 믿음은 좋으나 양심이 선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 신기한 거예요. 그 믿음이 과연 좋은 것인가는 전 모르겠어요. 그러나 어떻든 간에 믿음과 선한 양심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좋은 것은 양심이 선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른 데는 모르겠지만 양심에는 털나면 안 돼요. 네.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러면 안 됩니다. 양심, 이 양심. 양심은 나침판과 같아요. 사실은 나침판이 항상 남과 북을 가리고 있는 것처럼, 가리키고 있는 것처럼 양심도 항상 사실 우리의 윤리와 도덕과 마음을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양심을 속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 가당치도 않는 얘기입니다. 그건 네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아닙니다. 여러분, 양심의 판단을 따르십시오. 그러나 우리의 양심도 인간의 타락 이후에 양심이 타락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양심도 처음에는 두근두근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합리화를 하고 자기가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의 판단이 있습니다. 주님의 판단. 여러분 4절을 보십시오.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아멘. 누가 심판을 합니까? 누가 판단을 합니까? 주님이 판단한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심판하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심판해 주십니다. 예수님이 판단해 주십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맡은 자의 구할 것은 충성이라 함은 누구의 눈을 인식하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눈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우리 정정기 장로님은 우리 이석근 장로님 기도하셨는데 1999년부터 우리 신일교회 시무 장로로서 섬겨 오셨습니다. 제가 우리 정정기 장로님을 뵐 때는 우리 정정기 장로님은 참 감사한 거죠. 이렇게 대가 없이, 저는 대가 없다라는 말을 사실 별로 이렇게 좋은 의미로 받아들이지 않았는데, 여러분 대가가 없는 게 얼마나 큰일인지 모르겠더라고요. 여러분, 대과 이씨 <laughs> 마무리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대가가 이씨. 도중에 타락하는 거예요. 도중에 잘못되는 거죠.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성경의 한 인물들이 2,000명이 나오는데 그 2,000명의 인물들 중에서 끝까지 마무리를 잘한 사람이 몇 퍼센트라고요? 20%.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억을 못해야지 제가 또 다음에 쓸 수가 있는 거예요. 20% 정도. 그러니까 2,000명의 20%니까 몇 명 정도? 한 400명 정도만 마무리를 잘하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80%는 끝이 안 좋았어요. 대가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늘 마음속에 사도행전 그 말씀을 기억을 하는 거예요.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밀레도에서 초대해서 에베소 교회를 떠날 때 그 장로님들이 사도 바울을 붙잡고 우리와 함께 더 사역을 합시다. 사역을 해주세요. 그러나 이 손 놔라 하고 갔습니다. 저는 분명히 그런 목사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붙잡아도 난 갈 거예요. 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역합니다. 정말입니다. 끝까지 끝까지 마무리 잘할 수 있는 사람, 그런 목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우리 장로님이 이렇게 대가 없이 은퇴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 장로님은 신실하신 장로님이세요. 이렇게 좀 뚝심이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심한 것을 잘 변경을 안 하는 분이에요. 제가 이번에 장로님이 저한테 은퇴 의사를 밝히셔서 제가 일단은 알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나서 개인적으로 만나고 그 만남의 장소에서 제가 장로님, 교회가 이러이러하니 장로님이 조금 더 사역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삼고초려를 부탁을 했어요. 그런데 장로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미 몇 해 전부터 마음을 먹었고, 그리고 기도를 해왔고, 그리고 후배들을 위해서 당신은 과감히 이 직분을 내려놓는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참 자기의 어떤 말에 대해서 책임을 질 줄 알고 그렇게 신실하게 변함없이 그 일을 감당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 우리 장로님은 그렇게 신실하게 신실하게 변함없이 하나님의 교회를 섬겨 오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장로님이 참 감사한 것이 전도의 열정이 있는 분이에요. 전도를 많이 하셨어요. 참 우리 교회 장로님들이 감사한 것은 전도를 장로님들이 하는 거예요. 제가 이 얘기하면 다 다른 교회 목사님들은 부러워해요. 그래서 그 장로님들 좀 임대 좀 해달라고 그런 사람도 있어요. 제가 그건 안 된다고 얘기합니다. 예. 우리 장로님도 전도를 잘 하시는 거예요. 저는 우리 장로님이 지금까지도 새벽을 쌓아오셨는데 그 신실함으로 은퇴하신 이후에도 새벽에 자리를 지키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이제 도장을 미리 짰군요. 아니, 제가 얘기 안 해도 그러셨을 거예요. 근데 또 하나는 우리 장로님이 정말 끝까지 영혼 구원에 정진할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2장 10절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정정기 장로님 이렇게 시무 장로로서 사역을 감당하고 오늘 영광스럽게 은퇴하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장로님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충성을 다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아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만배로 갚아 주시옵시고 생명의 면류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은퇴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교회와 그리고 복음을 위해서 끝까지 죽도록 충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호진아 권사님, 또 사랑하는 아들 회웅이 그리고 딸 다온이를 기억하시고 이 가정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신일교회 가운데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충성된 일꾼들이 계속해서 우후죽순 나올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도 선배의 그 길을 잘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 시간에는